안녕하세요. 오늘도 이화 다육농장에 왔습니다. 제 다육이가 잘 자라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예, 아유, 한 달 만에 뵌 것 같은데요. 예, 더운 여름철에 어떻게 지내십니까?
아, 근데 사실은 저희 그 농장은 그렇게 덥지 않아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한 10시, 11시 정도 됐거든요.
네, 네네.
아침에. 바깥 온도는 30도가 넘는데요.
네네.
저희는 차광 75%짜리와 겨울에 사용하는 이불을 덮어요.
네. 아, 네.
<laughs> 그래서 보시면 시설이 잘 되어 있다고 대부분, 예, 맞아요.
예.
차광 75%짜리 보이죠?
네.
그리고 지금 덮으려고 하는 게 이불이에요.
아, 이불이요?
겨울에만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더운 날 이불을 살짝 저렇게 덮으면 온도가 2, 3도는 내려갑니다.
네네. 네. 네. 아, 예.
그래서 현재 온도는 30도를 넘지 않습니다.
아, 네. 아, 네네. 네.
그러면 덥지 않아요.
네.
네.
지난번에 저기 이화마리아금이라게 적심을 했는데요. 한번 상태를 한번 좀 봐볼까요?
궁금하셨죠?
예.
지난번에 구매했던 아이 영상 찍으면서 홍등, 그리고 환엽스텔라, 어휴, 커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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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연등, 그리고 지난번에 온슬로우를 제가 적심했었죠.
네. 네, 온슬로우.
보니까 5월 21일 날 날짜로 써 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아가야 좀 보세요.
네. 네.
이런 맛에 지금 보면 아가야가 지금 이렇게 다 나와 있죠?
아, 네, 작게 좀 귀엽게 나왔네요.
여기, 이게 그러니까 다육생활은 내가 온전한 아이를 사서 키우기도 하지만 적심을 해서 이렇게 아가야가 나와서 풍성한 군생이 되면 기쁨이 10배, 20배는 갑니다.
예, 예. 네. 네. 아, 예. 좀 커지면 또 바로 또 적심해서 또 키우고.
네, 그러기도 하고 내가 살 수 없는 금액을 만드는 거죠.
예. 예. 아, 네네.
풍성한 군생이죠. 자, 그리고 요 아이요.
네.
다육이 부자 되셨어요.
네. 어우, 이렇게 많이 됐네요.
<laughs> 지난번에 제가 그랬어요. 이제 여기는 뿌리를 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네. 예. 네.
그래서 지난번 적심했던 아이가 궁금하시죠?
예. 예. 많이 궁금해요.
<laughs> 자, 들어볼게요. 얼마나 뿌리가 났는지. 자, 하나, 둘, 셋, 짠, 짠, 짠. 이거 보세요.
아, 예. 오, 실뿌리가 좀 난 것 같은데.
이 정도 이제 뿌리가 났다는 얘기는, 뿌리가 났다는 얘기는, 내가 흙에 갔을 때 물을 빨을 수 있는 빨대가 형성이 됐다는 뜻이에요.
예. 예. 예.
그래서 요 정도만 돼도 흙에 심어도 돼요.
네. 어, 네네.
자, 그러면 어떻게 심냐면, 자, 제가 준비를 했는데, 요 정도는 굳죠.
네.
이제 이게 이화마리아 금이잖아요.
예.
지금은 이 가격이 많이 저렴하지만 제가 2년 전만 해도 요 정도면 거의 10만 원에서 12만 원 주고 구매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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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뿌리도 없는 아이를. 자, 그럼 여기는 저희가 쑥쑥이에요.
예. 네. 쑥쑥이.
아, 쑥쑥이에다 제가 그냥 꽂기만 하면 돼요.
예. 아, 예.
요렇게.
간단하네요.
예, 요렇게. 그리고 자, 또 볼게요.
더 좋은 집으로 이사 가는 거네요.
어머.
예.
이제 얘는 말 그대로 독립해서 예, 어디로 가냐면 지금 빨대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예. 예. 예.
빨대. 우리가 빨대라고 합니다.
음, 빨대, 아, 예.
<laughs> 물을 빨을 수 있는 빨대죠. 자, 맞아요, 맞아요.
뿌리를 빨대라고 하시네요. 예.
물을 빨을 수 있는 이제 빨대가 생긴 거죠.
예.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정도면은 제가 단언컨대 2달 정도만 지나면 뿌리가 짱짱하게 내려갈 것 같아요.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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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흙에. 자, 우리가 이제 말하는 흙에 뿌리가 다 내려앉았다 그 말이죠. 예, 자, 요렇게 해서, 자, 사장님 부자 되셨어요.
예, 예,
자, 요렇게 해서 뿌리가 잘 땅속에 묻어지도록 요렇게.
네, 음,
자, 화분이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요런 아이들은 사실은 뿌리 형성하느라 자기 물로 희생을 한 거예요.
입이 다 마른 건가요, 이게?
여기에 있던 물로 뿌리를 내린 거예요. 우리가 물은 안 주잖아요.
아, 예, 음, 아, 예.
그러면 여기에 있던 물로 뿌리를 만들어서 이제 하엽이 된 겁니다.
희생되는 예, 이파리가 있네.
예, 맞아요, 맞아요. 다육이는 자기가 자기 몸을 희생해서 뿌리를 만들고 아가야도 만듭니다.
네, 아, 예,
자, 어머, 여기 2두짜리.
네.
<laughs> 아이고, 네.
아, 이두, 쌍둥이네.
네, 맞아요.
예,
요 아이는 아마 진짜로 좋은 아이가 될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해서 하엽을, 얘는 뿌리가 이제 이미 뿌리 만들어 주느라고.
네, 네,
자, 갑니다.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뿌리가 땅속에 묻히도록 도와주면 되고요.
네,
요렇게,
네,
요렇게, 요렇게. 자, 되셨죠? 하나 더 할 거.
예,
어머, 얘는 아주 좋은, 이제 우리가 이 생장점이 엮인 걸 철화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멋진 철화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설화.
예, 얘도 땅속에 가려면 이렇게 하엽을 다 떼주고, 왜냐면 하엽을 떼지 않으면 깍지가 생길 수 있고, 쟤는 어차피 못 쓰는 잎이에요.
아, 진짜 좀 신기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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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래서 자, 요렇게, 요렇게.
지금 하나 가지고 그냥 여러 개를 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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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다 못하지만 요것도 제가 분에다 식재 해드릴게요. 그리고 아까 그 온슬로우 잘랐던 것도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자, 여기 보면 뿌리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죠.
예, 음, 네, 네,
이게 아이들마다 뿌리를 조금 더 빨리 내는 아이가 있고 아니면 조금 더 천천히 나오는 아가가 있더라고요.
네, 네, 어, 네,
요런 아이는 보시면 여기 봐요. 어머 세상에, 이제 여기 한번 보시면 이거 봐봐요.
음, 이렇게 한 번씩 체크를 해야 되겠네요.
애기 나오는가요?
예, 예, 예.
보이죠? <laughs> 우리는 애기라고 하는데 이상하신지.
아, 입이네요.
요 아가야죠, 아가야죠.
이거, 입, 아가야, 예.
<laughs> 우리가 말하는 아가야.
아가야, 예.
얘는 이제 대부분은 정상은 이렇게 뿌리가 먼저 나오고
아, 이게 많이 나왔다, 이거. 예,
아가야가 나와야 정상이에요.
네,
근데 사실은 어느 게 정상인지 모르지만 요 아이도 잘 버팁니다.
야,
뿌리가 이렇게 공중에 있으면 말라요.
네, 네, 네,
그래서 뿌리를 살짝 이렇게 넣어주고 이 애기도 이렇게 보는 족족이 넣어줘야 돼요.
음, 아,
왜냐하면 공중에는 지금 날씨가 덥잖아요.
예, 네, 네.
그래서 다 말라요. 자, 요거는 이제 다 되셨네요. 요거는, 예, 그리고
아, 네. 한 달 있으면 이제 또 이렇게 또 커다란 또 다육이가 되겠네요.
예, 네,
지난번에도 이게 요즘에 대표님 많이 관심 있어 하시는 그 슈퍼볼 그걸 적심을 하시던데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 그때 어머 세상에, 그때 이제 적심해달라고 안 하셔서 제가 온채 키웠는데요.
네. 예. 네.
그날 같이 적심했던 아가가 요렇게 생겼어요.
아, 예. 어휴, 많이 나왔다.
이게 보면 5월 28일자 적심이거든요.
예.
근데 아가야가 셀 수 없이 많이 나왔죠.
예, 예.
아, 이걸 보니까 또 대표님도 적심하고 싶으시군요.
예. <laughs> 슈퍼볼 너무 많이 자랑을 하셔가지고.
<laughs> 아유 세상에.
<laughs> 예, 관심이 가지더라고요.
자, 그러면 네, 제가 이제 오늘이 6월 25일이죠.
예. 예.
예, 날짜는 제가 다시 또 기록을 해놓겠지만 적심을 하는데, 사실 적심은 초보일 때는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냥 무조건 해봤어요.
네, 네. 네. 네.
해봤어요.
적심대빵이시니까 또 뭐 이게 적심의 달인이시네.
<laughs> 아, 초보맘일 때 그냥 과도칼로 막 연습을, 그러니까 연습이라기보다는 그때는 배울 기회가 안 되니까 과도칼로 했었죠.
예. 예. 네.
자, 적심은 많은 아이를 빼기도 하고 군생을 만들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적심은 요 아이가, 자, 제가 적심을 하면 사실은 아래는 많이 둘수록 아가야를 많이 빼요.
네, 네. 예.
위에는 어차피 머리가 하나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위에를 이렇게, 그냥 저는 제가 어디서 특별히 많이 가르쳐 주신 분이 안 계셔서 그냥 제가 제 노하우예요.
예, 예, 예. 예. 네. 아, 셀프로 이렇게 다 계속, 응?
<laughs>
하시고 계셨네.
아래에서 이 아래를 많이 남겨 놓으니까 생장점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자구를 많이 빼더라고요.
네. 아, 네.
그냥 제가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짠.
짠, 아, 예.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어차피 이게 하나의 개체밖에 안 돼요.
예. 네, 네. 예.
그래서 저는 얘를 최대한 다 땁니다.
아, 네.
그래서 잎꽂이를 하면 잎꽂이에서는 2두 혹은 3두 자연적인 군생이 나와요.
네.
그래서 저는 위에 머리를 대부분 이렇게 해체합니다.
예. 예, 예.
<laughs> 미안하다가 양.
어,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여기다 꼽는 거죠.
예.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슈퍼볼이 다시 또, 네.
얘는 잎꽂이를 된 거고, 얘는 이제 오늘 6월 25일 날 적심을 하게 된 건데, 한 달 정도 지나면 요렇게 되는지 궁금하죠.
예. 네. 예. 네, 네. 네. 예, 예. 예.
기대합니다.
대표님, 그 농장에 슈퍼볼이 참 많던데, 좀 큰 것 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조금 전에 적심했던 거 가지고 왔어요.
가셔요? 예. 예.
자랑하려고요. <laughs> 자, 요 아이 6월 25일자 적심이고요.
네. 네.
아까 봤던 요 아이가 5월 28일자 적심이잖아요.
네.
이제 다육이마다 다르고 또 이렇게 같은 품종이어도 아이들마다 특색이 있어서 날짜에 조금의 차이는 있어요.
네.
한 달 만에 혹은 두 달 만에 나올 수도 있다, 그 말이고, 여기는 제가 농사를 이렇게 잘 지어요.
네. 네. 네.
<laughs>
이 슈퍼볼이 그냥 가득 하시네요, 그냥, 예.
네, 워낙 요즘에 핫하고 또 사장님 영상으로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laughs> 예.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조그만 아이, 여기 이제 이쪽에 보면 9월 6일자죠. 22년도.
예.
요 아이는 지금 적심해야 될 때가 된 거고, 여기 지난번에 4월 29일 날 요 정도면 이제 다시 이 아가를 적심합니다.
음, 네. 예.
그래서 뿌리가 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까처럼 흙에 심으면 되는 거고, 제가 잎꽂이 아까 해드렸죠?
네. 네. 예, 예.
요렇게 잎꽂이에도 새로운 아가가 탄생이 된 거죠.
아, 예, 예.
여기 앞에, 그 다음에 여기도 있죠.
참 신기하네요.
그래서 다육이는 이런 즐거움으로 시간이 지나다 보면 부자가 되는.
예, 네, 예, 예,
<laughs> 자, 그 아이들을 이렇게 키운 겁니다.
예, 예,
지금 현재 시중에서 판매하는 가격이 요 정도는 꽤 높은 가격에 유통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저는 아까 그 조그만한 아이들을 키우고 키우고 키워서 이렇게 된 겁니다.
예. 아, 판매는 어느 정도 가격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가장 작은 포트 9cm 포트가 3만원이고요.
예, 예, 이거요?
네네.
어, 네.
예, 그리고 14.5cm 포트는 5만원.
5만 원. 아,
예, 그리고 나머지 이제 큰 사이즈는 더 가격이 고가이고 혹시 <laughs> 네.
예. 시가입니까? <laughs> 네, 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이 군생은 저희가 이제 자구를 받기 위해서 가격이 형성이 되지 않고 제가 자구를 끊임없이 받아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독자님께 보탬이 되고자 제가 농사를 지어요.
예, 예, 예. 네. 아, 네. 예. 아, 예. 아, 저도 이 슈퍼볼 아까 저기 적심하셨으니까 그것도 보고 한번 잘 좀 키워보겠습니다.
예, 적심한 거. 네. 예. 아우, 네. 부자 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